안녕하세요. 최시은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을 KSL 시즌4가 시작됐습니다. 10월 1일부터 9일까지 온라인 예선 참가 접수를 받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온라인 예선 참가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대회 규정을 확인해 주세요. 온라인 예선을 진행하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경우 선수분들은 규정에 의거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규정에 없는 내용이 발생했을 때는 곧바로 KSL 공식 메일 혹은 배틀넷에 있는 심판분들께 연락해 주세요. 예선 진행의 첫 관문은 배틀파이 계정 만들기입니다. 배틀파이는 배틀넷과의 연동을 통해서 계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죠. 참가 신청하실 때 선수 본인의 배틀넷 닉네임과 배틀태그를 입력해주세요. 예선 당일 미리 제출하신 닉네임과 배틀태그가 다를 경우 몰수패 처리를 당하게 되니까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10월 10일 대진표가 공개됩니다. 본인이 어떤 조에 속해 있고 언제 경기를 치르는지 꼭 확인하셔서 지각으로 인한 몰수패를 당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예선 당일이 되면 사전에 공지된 채널의 입장에서 각 채널 담당 심판의 지시하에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경기 시간 10분 전에는 꼭 접속하셔서 출석 체크를 하셔야 하고요. 경기 시작 시간 이후 10분이 경과되면 자동으로 몰수패 처리가 되니까 시간 엄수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예선 맵은 1세트 오버워치, 2세트 블록체인, 3세트 서킷 브레이커입니다. 예선 참가하시는 선수분들은 꼭 숙지하시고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경기가 종료되면 곧바로 이메일을 통해 리플레이를 보내야 합니다. 실수하지 않게 경기가 종료될 때마다 리플레이를 저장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배틀파이를 통해 대진표를 업데이트해 주시면 됩니다. 경기 중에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는 곧바로 리플레이 파일과 함께 이메일로 접수해 주세요. 시간이 지난 후에 발생한 이의 제기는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요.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예선 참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온라인 예선에 참가하는 선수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10월 12일 토요일 온라인 예선 중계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시은이었습니다.